좋은 데 갔네? 핑크가 잘 어울려.
아, 좀 민망하네요.
아니.
인스타를 이렇게.
얘 착용시켜서 인스타 <laughs> 올려야 돼.
그래서 저는 결혼 사진 라이브로 봤어요.
정말요?
어.
이 표정 나가도 되는 거예요?
자기야.
정보보호부에서 지금 근무하고 있는 박용훈 대리입니다.
판교벤처밸리 금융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황예진 계장입니다.
천호동 금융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안동환 계장입니다.
도봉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현지 대리입니다. 아, 저는 저번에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그때보다 나이대가 좀 비슷한 것 같아서
아, 좀
네.
<laughs> 네, 조금 더 편하게 재밌게 우리 수다 떨면서 이야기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편안하신 거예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 얘기해볼 주제는 직장 동료와의 에스엔에스 맞팔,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하나, 둘, 셋. 다 가능하네요.
다 가능하네요?
네.
우리 그럼 다 해도 되는 거네? 다 불만 없는 거네요. <laughs> 에스엔에스가 우리 사생활 되게 올리잖아요. 출근했어. 옆에 있는 상사가 막 어제 좋은 데 갔다 왔더라?
아,
이러면은 약간,
아!
아,
너무 싫을 것 같아요.
어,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저는 반대로 다 맞팔하고 사생활이나 이런 것도 다 드러내고.
열린 마인드.
네네.
아, 그럼 인스타에 막 완전 사생활까지 다 올리시는 거예요?
네, 다 올리는 편이고.
뭐 사실 보라고 하는 게 에스엔에스기는 하잖아요.
어, 그렇죠.
<laughs> 네.
자, 그러면 인스타 스토리 보면서 같이 얘기 나눠. 괜찮다고 하셨으니까, 어, 네네.
핸드폰 가져와도 돼요?
큰일 났네. <laughs>
네, 어제 뭐 올렸지? <laughs>
근데 제가 보면 그렇게 많이 있진 않아가지고.
오, 잘생겼다.
어.
막, <laughs> 막 이러고 좋은 데 갔네?
네, 아, <laughs>
핑크가 잘 어울려.
아, 잘, <laughs> 좀 민망하네요.
아니,
인스타를 이렇게 드러내니까.
잘.
아니,
저는 컨셉이 확실해서
네.
어머!
어, 나 이런 거
오!
뭐예요, 이거?
좋아.
저 먹는 거밖에 없어요. 네.
여기 막 맛집 정보도 가- 같이 해놓고 막 그래요?
네. 아, 그러니까 어디 어느 집 정도만 써놨어요.
근데 취향이 딱 보이는 것 같아요. 돈가스가 많은 것 같고. <laughs>
남자의 소울푸드.
만두.
네.
튀김 만. 계장님 것도 보여줘.
잠깐만.
네.
축하드려요.
아, 결혼을
아, 결혼.
어, 어, 너무 예쁘다.
또 언제 하셨나요, 결혼을?
두 달 됐어요.
두 달 네.
진짜?
오.
저는 아들 하나, 딸 하나가 있는데 애기들 사진을 많이 남기는데 다섯 살, 일곱 살.
그럼 결혼을 일찍 하셨나 보다.
나이가 좀 있네요?
에.
이 표정 나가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자기야.
이렇게 드러내.
그러면 혹시 반대로 이렇게 친해지고 싶은 동료 에스엔에스 먼저 찾아보고 막 팔로잉 걸고 그러신 적 있으세요?
완전 많은데?
완전 많으세요?
저 집에 가면서 계장님 대리님들 거 막 <laughs> 약간 저는 눈팅을 진짜 많이 한 것 같아요. 약간 사람들 거 구경하는 걸로 더 많이.
아.
회사 들어와가지고 신났, 신났으니까 동기분들 알 수 있는 사람이 많이 뜨는 거예요. 계장님도 그때 제가 친구 추가.
아.
아까 처음 만났는데 인스타 친구라고 아시는 거예요.
네. 네.
오.
그래서 저는 결혼 사진 라이브로 봤어요.
정말요?
<laughs>
오.
에스엔에스 게시물 올릴 때마다 좋아요를 누르는 직장 동료 부담스럽다? 아니면 괜찮다?
아니, 안 눌려서 그러는 거예요.
눌러드릴게요.
네.
<laughs> 근데 이 질문의 요지가 좋아요를 눌러도 되는가가 아니라 올리는 게시물마다 막 매일매일 좋아요를 누르는 거야.
네. 맞아.
아,
음,
싫지는 않은데 이렇게 생각하면 너의 일상을 지켜보고 있다.
신경 쓰일 것 같아요. 아, 지켜보고 있다.
<laughs>
그리고 진짜 친하면은 좋아요보다 메시지가 먼저 오더라고요.
디엠.
너 여기 갔네? 맛있니? 막 이러면서.
아,
<laughs> 네,
아,
음식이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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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메시지를 보내긴 조금 부담스러우니까 봤다. 관심 표현 정도.
그리고 저도 생각해보면 진짜 그 게시글이 막 너무 막 좋아서가 아니라 좋아요를 누름으로써 연결고리가 연결되어 있어.
여, 어, 지속되고 있다, 이런
약간 이런 발자취를 남기는 용도로도, 어, 그쵸.
그렇죠.
느낌으로.
아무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많이 그래요.
인스타그램에 보여주기 식으로 뭔가 더 소비를 한 게 있는지.
아, 근데 요즘에 이런 거 유행이잖아요. 뭐 인스타용 카페, 뭐 인스타용 맛집.
감성
아, 맞아요.
어, 맞아요.
카페, 이런 것들.
아, 아.
리뷰 이런 거 보면은 맛은 없지만 인스타 올리기는 좋음.
아, 맞아요.
<laughs> 이런 것도 있고.
사진 찍기
어.
응.
좋아요, 막 이런 것들.
놀러.
촬영 스팟이 따로 있는 카페들 요새 그런 게 인기가
아,
어, 맞아.
되게 많더라고요.
많이 가보셨나?
끌려 많이 갔죠. <laughs>
그 인스타를 찍기 위해서 가기보다는 갔는데 이쁘면은 올리는 편이거든요.
음.
감성 충만하시던데요.
그러니까
장소는 필요 없다. 나 하나면 된다. 약간 이런 느낌.
어, 구독.
근데 저는 아까 보면 제 인스타에 애기들 사진 막 많이 올렸었잖아요. 예쁜 소품 같은 게 있어. 그러면 어, 이거 얘 착용시켜서 인스타 <laughs> 올려야 돼.
아,
애가 힘들지. 저는 즐겁더라고요. <laughs>
나중에 아이들도 그런 좋아할 거예요. 네.
고마워요.
<laughs>
근데 오늘 별 얘기 안 한 것 같은데 벌써 마무리.
그러니까.
그러게요.
오늘 너무 재밌었고 꼭 팔로우 하면서 해야죠.
팔로우하면서
우리 지금
아, 그럴까요?
마무리할까요?
네, 오늘 같이 팔로우하면서
네.
아까 그거 했잖아.
마무리하죠.
영광입니다.
여기 여기.
예, 이거 마무리 영상이 어떻게 들어갈지 궁금하네요.
우리은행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